위원장님, 최근에 우리 학산공원 감정평가 결과가 나왔다고 그러던데요.
네.
우리 감정평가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정말 너무 터무니없는 결과가 나와서 지주분들이 지금 상당히 실망스러워하고 분노하고 계십니다. 네.
지금 예상했던 가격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?
인근 지역의 매매 가격 사례와 비교를 해보면 낮게는 50%, 많게는 70%까지 감정평가 결과가 낮게 결과가 그렇게 나왔습니다. 네.
구체적으로 뭐 신뢰가 있으면 한번 이해하기 쉽게 한번 말씀해 봐 주시겠어요?
예. 그 포항 유성여자고등학교 맞은편 같은 경우에는 지목이 전인데도 불구하고 평가 금액이 한 30만 원 정도 나왔었고요. 그 매매 가격이 30만 원 정도 나왔었고요.
네.
그 비슷한 토지가 학산근린공원에 있는 그 비슷한 토지가 금액이 한 15만 원에서 한 10만 원 정도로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런 걸 비교해 보면 굉장히 감정평가 결과가 낮게 평가가 돼서 주민들께서 지금 매우 허탈해하고 계십니다. 지금. 네.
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셨던 그 부분, 기준이 됐던 그 부분은 이제 안쪽에, 그죠?
네, 맞습니다. 네.
안쪽이고 도로도 이제 맹지인 부분인데, 우리 학산공원 해당 부지 같은 경우는 대로변이고 학교도 바로 인접한 곳이고 뭐 이런 곳인데도 오히려 가격이 적게 나왔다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아니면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. 이제 그런
굉장히 낮게 나왔고요. 제가 비교를 그 유성여자고등학교 맞은편의 토지와 비교를 했지만 저희 학산근린공원에 있는 토지는 유성여자고등학교 맞은편에 있는 토지보다도 입지 조건이라든지 학군, 교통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좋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금액이 낮게 평가가 됐습니다. 네.
네. 어떻습니까? 앞으로 이에 대해서 뭐 우리 지주분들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좀 말씀해 주실래요?
지금 여러 가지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는 이제 뭐 1차적으로 이런 문제점들을 포항 시민 여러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곳곳에다가 현수막을 지금 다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저는 기자회견도 할 것이고, 시장님 직접 만나 뵙고 저희의 의견을 전달을 할 거고요. 거기에 따른 저희들의 그 어떤 뭐 토지 소유자들의 단체 행동도 지금 불사할 생각입니다. 네.